이번 시간 남자 인물입니다.
네. 이분 무슨 변화수 들어오는데? 변화수 들어오고 자기 위치에서 변화수가 들어오는데 그 변화수가 좋은 변화수. 사람하고 관련된 좋은 변화수. 응. 그런데 그것 때문에 뭐 말이 많나 봐. 좋은 문 썼어요?
네.
결혼해요?
어, 맞아요. 결혼합니다.
그냥 이거는 인간적으로 때려 맞춘 거예요.
야.
좋은 문서라 그래서. 인간적으로 솔직하잖아. 인간적으로 때는 결혼하냐고 물어본 거야. 근데 이분 조금 그런 게 있다. 되게 깔끔하고 조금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? 본인한테 인색한 사람. 의리파. 근데 귀가 얇아. 예를 들면 뭐 투자라든지 주식 같은 거 있잖아, 피디님. 그런 거는 하면 안 돼, 이분은. 그 오히려 부동산은 맞아. 이 사람은 생각외로 좀 금전적인 거에 소심해. 그래서 투자를 하라고 해도 잘 못할 사람이야. 그래서 은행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아니면 땅에 묻을 거다 이런 사람인데 그거조차도 잘 안 할 거야. 그래서 그냥 은행이 최고고 이 사람 근데 되게 이 사람은 노력형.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 덕을 보는 거고 이 사람 입장에는 자수성가한 사람. 내 눈에는 그렇게 보여. 이 사람 아까 의리파라 그랬잖아요. 여자한테도 의리파예요.
어.
근데 인간한테 마음의 상처를 잘 받는다고. 그래서 웬만하면은 사람에 대한 상처를 안 받기 위해서 사람과의 관계가 좁을 거야. 만나는 사람만 만날 거고, 이 사람은. 그런 것 같아. 근데 이 사람 살아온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근데 잘 살아요.
오.
잘 살 것 같아요. 잘 살 것 같고.
따끈따끈한 소식이었거든요. 오늘 기사가 나가지고.
따끈따끈한 소식이에요?
네.
오늘 기사 났어요?
예. 가수 김종국 씨예요.
나 못 봤는데.
예.
김종국 씨?
네.
결혼한대요?
예.
언제?
아직 날짜는 잘 모르겠고 빠른 시일 내에 하신다고.
피디님보다 빨리 해?
그러실 것 같은데.
그럼 나 여기 가야지. 피디님 결혼식은 못 가. <laughs> 두 군데는 못 가. 김종국 씨, 예, 피디님 결혼식 안 가고 갈 테니까 불러주세요. 예, 가서, 어떻게 뭐 청배라도 좀 드릴까? <laughs> 농담이고, 결혼 축하드리고, 두 군데는 두 탕은 못 뛴다는 거. 김종국 씨 11월 1일 날로 잡아주세요. <laughs> 예, 예. 어제 농담은 여기까지. 우리 시청자분들 재미없으실까봐 여기까지 피디님 골려먹는 재미로, 예. 오늘 한번 그냥 좀 웃겨드려야 될 것 같아서. 어쨌든 다 축하드리고 결혼식 하시면서 <clears throat> 남자분들이 좀 부담감이 크시대. 그래서 지금 피디님이 이렇게 넋놓고 계시거든. <laughs> 날이 다가오실수록 우리 피디님도 조금 부담감이 크실 것 같아. 피디님도 잘 사실 거고, 김종국 씨, 예, 11월 1일 날 꼭 잡아주셔서, 예, 저기 대치동으로 잡아주십시오. <laughs> 이거 자르지 마시고, 예, 꼭 잡아주시고, 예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피디님 결혼식으로 가십시오. <laughs> 난 자손이 하나 보이는데, 자손도 하나 있어요.
어,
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셔서 예쁜 아기도 낳으시고 이제부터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분하고 행복하게 잘 사실 걸로 보입니다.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. 예, 여기까지만 됐을까요?
예, 감사합니다.
네. 네.